안녕, 정기영이야. 오늘은 옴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보고 실험을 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야. 그럼 한번 가보자.
형, 왜 뛰고 있어?
아, 전압이 날 뛰게 하고 있어! 어. 전압은 아까 본 것처럼 전자가 움직이게 하는 힘을 말하는 거야. 전류는 얼마나 많은 전자가 움직였는지를 말하는 거고, 저항은 전자가 이동하기 힘들게 만드는 물리량을 말하는 거야. 그러면 물이 흐르는 걸로 비유를 한번 해볼게. 전압은 물을 밀어주는 수압, 전류는 흐르는 물의 양인 거고, 저항은 파이프가 좁아져서 물이 흐르기 힘들게 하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수압이 세면은 물이 많이 흐르고 파이프가 너무 좁으면 물이 잘 안 흐르겠지? 그러면 이 내용을 토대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 회로에서 전압이 구 볼트고 저항이 삼 옴이라면 전류는 얼마일까? 아까 V는 아이알이라고 했었지? 그러면 전류는 저항분의 전압이니까 I는 R분의 V 이렇게 식이 나와. 그러면 저항은 삼 옴이었고 전압은 구 볼트니까 삼 옴분의 구 볼트에서 삼 암페어가 나오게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셋 중에 두 개만 알면 나머지 하나의 값을 알 수 있어. 이게 바로 옴의 법칙이야.
형, 왜 또 뛰고 있어?
어, 이렇게 사람이 뛰려면은 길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잖아. 그렇듯이 전자도 이동하려면 이 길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되거든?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회로를 폐회로라고 해. 그러면 반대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을 때도 있겠지? 이런 상태를 개회로라고 하는데, 그래서 전기가 흐르려면은 항상 폐회로, 길이 이어져 있는 상태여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 개회로일 때는 항상 전자가 이동을 할 수 없는 건가? 아, 그렇진 않아. 보여줄게. 이렇게 엄청나게 빨리 뛰면은 이동할 수 있다. 그거의 예시로 번개나 정전기 같은 게 있어. 자, 그러면 실험을 해보러 가보자.
이번 실험에서는 다음과 같은 공식이 성립하는지 확인해 볼 거야. 우선 power supply를 십 볼트로 맞춰주고 일 킬로옴짜리 저항을 회로에 연결해 줄게. 그리고 전류를 측정해 보면 십 밀리암페어, 즉 영 점 영일 암페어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따라서 다음과 같은 옴의 법칙은 성립해.
자, 오늘은 옴의 법칙에 대해서 알아봤어. 다들 잘 봤을지 모르겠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Allch의 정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